그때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내가 그냥 재미로 사귄다고 생각했다니. 친구들한테 내가 연습 상대라고 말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내가 느꼈던 설렘과 행복이 모두 가짜였다는 걸 그 순간 깨달았어요. 난 정말 바보였나 봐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진짜 충격적인 건 그 다음에 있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연애썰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20대 여성분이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내용이에요. 금수저 남자친구와의 만남부터 충격적인 이별까지 그 속에서 느꼈던 복잡한 감정들을 솔직하게 털어놓으신 사연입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도 함께 분노하게 되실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25살인 직장인 여성이에요. 오늘 제가 겪었던 정말 황당하고 분노가 치미는 연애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생각해도 정말 어이가 없지만 그래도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용기 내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작년 봄에 시작됐어요. 저는 그때 작은 광고회사에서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월급도 그리 많지 않았고 생활도 그냥 평범한 편이었어요. 부모님도 평범한 직장인이시고 우리 가족은 그냥 중산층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였죠. 그런데 어느 날 회사에서 진행하던 프로젝트 때문에 한 호텔에서 미팅을 하게 됐어요. 그 호텔이 정말 고급스러운 곳이었는데 저는 그런 곳에 가본 적이 거의 없어서 조금 긴장도 되고 신기하기도 했어요. 미팅이 끝나고 로비에서 나오는데 갑자기 누군가가 저를 불렀어요. 돌아보니까 정말 잘생긴 남자가 서 있었어요. 키도 크고 옷도 정말 비싸 보이게 입고 있었죠. 그런데 그 사람이 저를 보더니 미소를 지으면서 말을 걸어왔어요. 나중에 알게 된 거지만 그 사람이 바로 준호였어요. 준호는 저보다 2살 많은 27살이었고 아버지가 건설회사를 운영하는 진짜 금수저였어요. 그런데 그 사실을 처음에는 전혀 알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정말 겸손하고 친근하게 대해줬거든요. 첫 만남에서 준호는 저에게 커피를 마시지 않겠냐고 제안했어요. 솔직히 처음 만난 사람과 커피를 마신다는 게 조금 부담스러웠지만 그 사람의 진실된 미소를 보니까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근처 카페로 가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준호는 정말 재미있는 사람이었어요. 유머 감각도 있고 제 이야기를 정말 잘 들어줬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진짜 관심을 가져주더라고요. 디자인 작업에 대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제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도 궁금해했어요. 그날 커피 한 잔으로 시작된 만남이 정말 오래 이어졌어요. 거의 3시간 정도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정말 즐겁게 대화했어요. 그리고 헤어질 때 준호가 연락처를 물어봤어요. 그때부터 저희는 자주 연락하기 시작했어요. 문자도 주고받고 가끔 전화도 했어요.
준호는 정말 세심한 사람이었어요. 제가 힘든 하루를 보냈다고 하면 위로의 메시지를 보내주기도 하고 재미있는 일이 있으면 함께 기뻐해주기도 했어요. 그렇게 한 달 정도 지났을까요? 준호가 저에게 정식으로 데이트 신청을 했어요. 솔직히 저도 그 사람에게 호감이 있었기 때문에 기꺼이 승낙했어요. 첫 데이트는 정말 완벽했어요. 준호는 저를 정말 예쁜 레스토랑으로 데려갔어요. 그런데 그때도 저는 그 사람이 얼마나 부자인지 몰랐어요. 왜냐하면 준호가 자신의 집안 얘기를 거의 하지 않았거든요. 그냥 평범한 회사원이라고만 했어요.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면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준호는 정말 교양 있고 매너가 좋은 사람이었어요. 음식을 주문할 때도 저의 취향을 먼저 물어봤고 제가 좋아할 만한 것들을 추천해줬어요. 식사 후에는 근처 공원에 산책했어요. 봄날이라서 날씨도 정말 좋았고 벚꽃도 예쁘게 피어 있었어요. 그런 로맨틱한 분위기 속에서 준호와 손을 잡고 걸으니까 정말 행복했어요. 마치 드라마의 주인공이 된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도 계속 준호 생각만 났어요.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설레는 감정을 느껴봐서 너무 좋았어요. 친구들에게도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자랑했어요. 그 이후로 저희는 본격적으로 연애를 시작했어요. 준호는 정말 완벽한 남자친구였어요. 항상 제 기분을 맞춰주려고 노력했고 데이트할 때도 항상 제가 좋아할 만한 곳들을 골라줬어요. 하지만 그때부터 조금씩 이상한 점들을 발견하기 시작했어요. 준호가 입고 다니는 옷들이 전부 명품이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옷을 잘 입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신발부터 가방까지 전부 비싼 브랜드였어요. 그리고 데이트할 때 가는 장소들도 항상 고급스러운 곳들이었어요. 미슐랭 레스토랑이나 5성급 호텔 라운지 같은 곳들이요. 저는 그런 곳들이 너무 부담스러웠지만 준호가 자연스럽게 그런 곳들을 선택하니까 따라갈 수밖에 없었어요. 어느 날 준호가 저를 자신의 차로 데리러 왔어요. 그런데 그 차가 정말 비싼 수입차였어요. 저는 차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그래도 그 차가 몇 천만 원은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부터 준호의 정체에 대해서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용기를 내서 준호에게 물어봤어요. 어떤 일을 하는지, 집안은 어떤지. 그런데 준호는 여전히 구체적인 대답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사업을 한다고만 했어요. 저는 더 이상 묻기가 어려웠어요. 그렇게 몇 개월이 지났어요. 저희 관계는 점점 깊어졌고 저는 정말 준호를 사랑하게 됐어요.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정말 행복했거든요. 준호도 저를 아껴주는 것 같았고 미래에 대한 이야기도 가끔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준호의 진짜 정체를 알게 됐어요. 회사 동료 중에 건설업계에서 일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준호의 사진을 보더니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준호의 아버지가 정말 유명한 건설회사 회장님이었어요. 그 순간 모든 게 이해됐어요. 준호가 왜 그렇게 돈을 물쓰듯 쓸 수 있었는지, 왜 항상 비싼 곳만 데려갔는지. 하지만 동시에 배신감도 느꼈어요. 왜 그동안 거짓말을 했을까요? 그날 밤 준호에게 전화해서 물어봤어요. 왜 자신의 집안에 대해서 숨겼는지. 준호는 처음에는 당황하는 것 같았지만 이내 솔직하게 말해줬어요. 자신의 집안 때문에 접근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항상 조심스러웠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듣고 나니까 준호의 마음도 이해할 수 있었어요. 정말 진심으로 저를 좋아해서 숨긴 거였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준호를 용서했어요. 오히려 더 사랑하게 됐어요. 그 이후로 준호는 저에게 더 많은 것들을 보여줬어요. 자신의 집도 구경시켜줬고 부모님께도 소개해줬어요. 준호의 집은 정말 대저택이었어요. 드라마에서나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집이었어요. 부모님도 저를 정말 좋게 봐주셨어요. 특히 어머님은 저를 친딸처럼 아껴주셨어요. 비싸 보이는 선물도 주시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해주셨어요. 저는 정말 행복했어요. 하지만 그때부터 조금씩 다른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준호의 친구들을 만나게 됐는데 그 친구들도 전부 금수저들이었어요. 그리고 저를 보는 시선이 조금 이상했어요. 뭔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제가 예민한 건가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확실해졌어요. 그 친구들이 저를 준호와 어울리지 않는 사람으로 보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물론 겉으로는 친절하게 대해줬지만 속마음은 달랐어요. 어느 날 친구들과 함께 클럽에 갔어요. 정말 고급스러운 클럽이었는데 저는 그런 곳이 너무 어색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모두 명품으로 치장하고 있었는데 저만 평범한 옷을 입고 있었거든요. 그날 밤 준호의 친구 중 한 명이 저에게 접근해서 이상한 말을 했어요. 준호가 진짜 저를 사랑하는 건지 의심스럽다고, 혹시 그냥 재미로 만나는 건 아닌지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이 계속 마음에 걸렸어요. 며칠 후에 준호에게 그 이야기를 했어요. 준호는 화를 내면서 그 친구가 질투해서 그런 말을 했다고 했어요. 저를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그런 말 듣지 말라고 했어요. 저는 준호를 믿기로 했어요. 하지만 그 이후로도 비슷한 일들이 계속 생겼어요. 준호의 지인들이 저를 만날 때마다 미묘한 반응을 보였어요. 어떤 사람은 대놓고 저에게 어떤 집안 출신인지 물어보기도 했어요. 그런 상황들이 쌓이면서 저는 점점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했어요. 준호와 함께 있을 때는 행복했지만 그의 주변 사람들과 만날 때는 항상 위축됐어요. 마치 제가 그 자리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인 것 같았어요. 준호는 제가 힘들어하는 걸 알고 있었지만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았어요. 그냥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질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저는 점점 더 힘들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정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준호의 대학 동창 모임에 함께 가게 됐는데 거기서 예상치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된 거예요. 화장실에 가는 길에 우연히 준호의 친구들 대화를 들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것도 정말 충격적인 내용이었어요. 한 친구가 말하기를 준호가 예전에 자신들에게 저는 그냥 연습상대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결혼할 사람은 따로 있고 저는 그냥 재미로 만나는 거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 순간 정말 머리가 하얘졌어요. 지금까지 제가 느꼈던 모든 사랑과 행복이 가짜였다는 걸까요? 저는 정말 바보였던 걸까요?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어요. 다른 친구가 말하기를 준호의 부모님이 이미 다른 집안과 선을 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재벌가끼리 사업상 연결을 위한 결혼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정말 온몸에 힘이 빠졌어요. 지금까지 저는 뭐였을까요? 정말 그냥 시간 때우기용 여자친구였던 걸까요? 화장실에서 나와서 준호에게 돌아갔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냥 웃으면서 자연스럽게 행동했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정말 분노와 배신감이 끓어오르고 있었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정말 많이 울었어요. 그리고 생각해봤어요. 과연 그 친구들 말이 사실일까? 혹시 그냥 시기해서 하는 말은 아닐까? 며칠 동안 고민한 끝에 직접 준호에게 물어보기로 했어요. 더 이상 이런 상태로는 견딜 수 없었거든요. 진실을 알아야 했어요. 준호와 만났을 때 저는 용기를 내서 그날 들었던 이야기를 말했어요. 그리고 정직하게 대답해달라고 했어요. 저와의 관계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미래에 대한 계획은 어떤지. 처음에 준호는 당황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그 침묵이 정말 길게 느껴졌어요. 마침내 준호가 입을 열었을 때 제 심장은 정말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준호의 대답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그는 솔직하게 인정했어요. 자신이 부모님의 압박으로 다른 사람과 선을 보고 있다고, 그리고 저와는 진짜 결혼까지 생각하지는 않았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머리가 하얘졌어요. 지금까지의 모든 게 거짓말이었다는 걸까요? 제가 느꼈던 사랑도, 준호가 보여준 다정함도 모두 가짜였던 걸까요? 준호는 변명을 했어요. 처음에는 정말 가볍게 시작했지만 저와 만나면서 진짜 사랑을 느꼈다고 했어요. 하지만 집안의 압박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저를 정말 사랑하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했어요. 그 순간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그럼 지금까지 저를 가지고 논 건가요? 자신은 안전한 곳에서 저만 바보로 만든 건가요? 저는 준호에게 말했어요. 만약 정말 저를 사랑한다면 부모님을 설득해보라고, 진짜 사랑한다면 노력해보라고. 하지만 준호의 대답은 실망스러웠어요. 준호는 자신도 힘들다고 집안의 기대를 저버릴 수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저에게 이해해달라고 했어요. 자신의 위치와 상황을 이해해달라고. 그 순간 정말 화가 났어요. 이해하라고요? 그럼 저는 뭐예요? 저의 감정과 시간은 뭐예요?
저도 진심으로 사랑했는데 그걸 그냥 이해하라고 넘어가라는 건가요? 저는 준호에게 말했어요. 만약 정말 저를 사랑한다면 선택하라고. 저를 택할 건지 아니면 집안의 기대를 택할 건지, 더 이상 이런 애매한 관계는 지속할 수 없다고. 준호는 한참 동안 고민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결국 그의 선택은 명확했어요. 집안의 기대를 저버릴 수는 없다고 저를 포기하겠다고 했어요. 그 순간 정말 모든 게 끝났다고 느꼈어요. 지금까지의 사랑도 행복했던 시간들도 모두 무의미해진 것 같았어요. 저는 정말 바보였나 봐요. 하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어요. 준호가 마지막으로 한 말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저에게 고마웠다고, 저와 만나면서 연애가 뭔지 배웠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진짜 결혼할 사람을 만날 준비가 됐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참을 수 없었어요. 제가 연습 상대였다는 걸 대놓고 인정하는 거잖아요. 저의 진심과 사랑을 그냥 연습으로 치부하는 거잖아요. 저는 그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리고 준호에게 마지막으로 할 말을 했어요. 앞으로 다신 연락하지 말라고, 그리고 언젠가 자신이 한 일에 대해서 후회하게 될 거라고 했어요. 집에 돌아와서 정말 많이 울었어요. 분노와 슬픔, 배신감이 뒤섞여서 정말 힘들었어요. 지금까지 제가 믿었던 사랑이 모두 거짓이었다는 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친구들에게 이 이야기를 했을 때 모두 분노했어요. 어떻게 그런 식으로 사람을 가지고 놀 수 있냐고, 정말 나쁜 놈이라고 했어요. 친구들의 위로가 조금은 도움이 됐어요. 하지만 가장 힘든 건 제 자신을 용서하는 것이었어요. 어떻게 그런 명백한 신호들을 놓쳤을까? 어떻게 그렇게 순진할 수 있었을까? 저 자신이 정말 한심하게 느껴졌어요. 몇 개월 동안 정말 힘들었어요. 일에도 집중할 수 없었고 새로운 사람을 만날 생각도 할 수 없었어요. 모든 남자들이 준호 같을까봐 무서웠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깨닫게 됐어요. 이 경험이 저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는 걸. 더 이상 누구에게든 쉽게 속지 않을 거라는 걸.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 가치를 알게 됐어요. 저는 누군가의 연습 상대가 아니에요. 저도 진짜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저의 감정과 시간은 소중한 거예요. 지금은 다시 새로운 연애를 시작했어요. 이번엔 정말 진실한 사람을 만났어요. 집안은 평범하지만 저를 정말 소중하게 생각해주는 사람이에요. 준호와는 완전히 반대예요. 항상 저의 기분을 먼저 생각해주고 저와의 미래를 진지하게 고민해주는 사람이에요. 이런 게 진짜 사랑이구나 싶어요. 가끔 준호 생각이 날 때도 있어요. 하지만 더 이상 아프지 않아요. 오히려 그 경험 덕분에 진짜 사랑이 뭔지 알게 됐다고 생각해요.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 중에서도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잘못은 우리가 아니라 그런 식으로 사람을 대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사랑과 감정은 정말 소중한 거예요. 누구도 그걸 가지고 놀 권리는 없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준호가 보여준 신호들이 있었어요. 항상 미래 얘기를 할 때 애매하게 넘어갔던 것, 친구들 앞에서 저를 소개할 때 조금 어색해했던 것, 부모님께 저를 소개할 때도 그냥 친구라고만 했던 것. 하지만 사랑에 빠진 상태에서는 그런 신호들을 보지 못했어요.
아니, 보고 싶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냥 행복한 순간들만 기억하고 싶었던 거죠. 특히 기억에 남는 게 있어요. 어느 날 준호의 어머님과 쇼핑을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어머님이 저에게 이상한 말씀을 하셨어요. 젊을 때 연애를 많이 해봐야 좋은 사람을 알아볼 수 있다고, 경험이 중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는 그냥 일반적인 조언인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다른 의미였을 수도 있어요. 혹시 저를 준호의 연애 경험 정도로만 생각하셨던 건 아닐까요? 정말 화가 나는 건 준호뿐만 아니라 그 가족들도 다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저만 바보같이 모르고 있었던 거죠. 진짜 가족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었는데 그래도 이 모든 일을 겪고 나서 제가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해요. 예전에는 너무 순진했어요. 사람들이 하는 말을 그대로 믿었고 겉모습에 너무 현혹됐어요. 지금은 달라요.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도 더 신중해요. 그 사람의 말뿐만 아니라 행동도 유심히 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 자존감을 지키려고 노력해요. 준호와 헤어진 후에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그 시간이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줬어요. 이제는 누가 저를 함부로 대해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혹시 지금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너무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진심으로 사랑한 게 잘못이 아니에요. 잘못은 그 진심을 이용한 사람에게 있어요. 그리고 그런 경험을 했다고 해서 사랑을 포기하지는 마세요. 세상에는 정말 진실한 사람들도 많아요. 저처럼 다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때로는 나쁜 경험이 우리를 더 좋은 곳으로 이끌어주기도 해요. 저는 준호와의 경험 덕분에 진짜 사랑이 뭔지 알게 됐고 지금의 남자친구를 더 소중하게 생각하게 됐어요. 여러분도 힘내세요. 여러분은 누구에게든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그걸 절대 잊지 마세요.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정말 화가 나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우리 사연자분이 마지막에 보여준 당당함이 정말 멋있었어요. 자존감을 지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는 이야기였습니다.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듣고 싶은 연애 이야기나 사연이 있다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많은 연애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애썰이었습니다.